영상 시작 전 호러 jump scare가 포함되어 있는 영상입니다.
자, 아, 오늘은 뭐 뭐냐, 이 공포 게임을 할 것이고, 여기 깡이랑 내 실제 친구랑 할 것이다. 야, 들어와! 이- 들어와!
안 들려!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가자. 어, 뭐야? 여기 이거 거미 안 걸려요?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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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초상권 걸리겠다. 이거 나중에 저거, 저거 뭐지?
아, 영어 몰라요. 한국말 please. 아, 어, 뭐야? 영어 몰라요. 한국말. 아니, 영어 몰라요. 한국말. 한국말. 야, 뭔 소리야? 뭐 그레이라이 도구야. 우리 그런 거 없어요. 뭘?
게임에다가 힘들어 하겠냐고. 그냥 내 아바타에다 힘들어야지.
어, 시작한다.
어, 뭐야?
자, 갑시다.
여기 여기 실명 말하면 안 된대.
내 친구라 불러야지.
아니.
너, 너는
어, 뭐야?
야!
나 삐처리 할 거고.
니 쪽으로 엄마.
그래, 이제부터 그렇게 불러라.
니 씨.
씨. 저기요. 삐처리 하겠습니다, 그건. 욕을 하면 안 되죠.
야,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아는 사람 문 열어. 안, 안 열면은 그냥 중력공격으로.
야, 이거 배터리 있다. 잠깐만. 야, 이거 후레쉬 배터리 있어. 야, 후레쉬 거 그거 배터리 있어.
이거 내 중력공격으로 그냥 씨.
아, 잠깐만, 저거. 야, 잠깐만. 아, 저거 어쩌냐고. 저 나중에 검열, 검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통화 소리를 좀 줄여야 되겠다.
야, 뭐야. 아까부터 내 검열이래. 검열.
내가
통화 소리 좀 줄였고요. 이거 뭐야. 야, 이거 감옥 아니냐?
아니, 야야야 야, 야, open the door. 야, 이거 왜 안 열려?
야, 잠겼어. 야, 내려가자.
야, 키 찾아.
아니, 야, 근데 이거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너 하남자니?
무섭네. 니, 니 혼자 오지마, 오지마, 너 오지마.
어, 오지 마. 이씨. 야, 여기가 길이 맞잖아.
아니.
어, 쓰레기통이다. 어, 뭐가 있어. 어, 잠깐만요.
이거 조금 읽어버려.
번역, 번역기 좀, 야, 번역기, 번역기, 번역기.
어, 테, 르, 레스, 어, 어, 스,
야, 잠깐만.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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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번역기 씁니다.
아, 티,
난 영어를 모르니까 해석하지 않도록
기다려주세요.
에, 아레, 음, 어,
할게.
거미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거미는 사람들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너 존나 빠르.
움직이지 마세요. 예? 가자.
갑자기 누가 해?
우리 어디가? 야, 근데 여기가,
야, 뭐야, 이거, 야, 야, 쓰레기 과자 봉지 뭐야?
어? 야, 야, 야,
야, 퀘스트가 생겼어. 야, 퀘스트가 생겼거든.
뭐야?
이거 뭐냐, 퀘스트?
테스트? 야, 우리 납치된 마당에
아니, 나 번역이 안 돼.
야, 소, 야, 이거 탈출구 찾기.
퀘스트까지 해야 돼?
소음의 원인을 찾기라는데?
니
어?
소음이 뭐야?
피니시가.
소음? 아, 깜짝아!
살려!
깜짝아!
살려! 아! 어, 이겼다.
깜짝아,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야, 뭐야, 호박이네.
어, 왜 이렇게, 어, 삼 떨어.
야, 내 중력 공격으로, 야, 내 중력 공격이다.
<laughs> 하지, 하지 말라고!
아르데노아를 키. <laughs> 아, 짜, 저기요. 저기 해치세. 저기, 아, 거미다, 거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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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밟아.
이게 뭐예요?
밟아, 밟아.
얘 뭐야, 이거?
밟아, 밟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 이거 모르겠는데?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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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뭐?
뭐지?
밟, 밟아.
나 방금 전에 거미한테 덮쳤는데 뭐 했어? 야, 소음의 원인을 찾아보래.
거미. 밟아, 밟아.
이게 뭐 있어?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자, 이게 뭐지?
밟아.
그만 밟아야 돼.
파워룸, 파워룸이래.
<laughs>
골판, 야, 파워룸이 골판지로 막혀있어.
이미 죽은 상태야.
망치 같은 게 필요하대.
망치?
어?
야야야, 야야야.
야, 야, 여기 발자국 있다. 발자국인데, 얘들아, 여기?
수고를 생긴다!
어, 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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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명 말하지 말라고 좀. 야, 뭔가 있는데, 저기? 뭐야, 이거?
야, 르제낭아, 야, 여기 거미다.
야, 거미다, 거미다, 거미다. 얘 거미 아니야, 얘?
거미 있다고?
이거 수집해, 야, 수집해. 야, 뭐야.
얘 뭐, 수줍이야, 이거?
얘 돌봐달래.
뭐야? 뭐야?
아니, 진짜, 로봇.
야, 한번, 야, 궁금증 나 한번 질러볼까?
아니야, 그건 하지 마.
흑우야, 흑우.
아, 진짜.
어,
아, 진짜
나 근데 원래
여기.
너.
이거야.
너 지금 너 되게 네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내, 지금 내가 이 아바타 꾸민 것도 봐.
어, 문 열었다.
야,
이거, 이거 몇
어, 야, 망치를
하얀,
로벅 들었어?
얻었어.
<laughs> 너 그, 너 코알라 몇 로벅 들었어?
이거 구십오 로벅스.
아, 진짜.
<laughs> 야, 야, 구십오 로벅스면 내 고소머리보다 비싸네, 이건.
에, 여기, 야. 아니, 아까 전만 해도 너 쫄았더니만.
어, 깜짝아. 어, 깜짝아.
근데 내가 깜짝 놀랄 때마다 소리 지른 거 좀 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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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가 나한테 막 달려든다.
야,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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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버려, 버려.
좀 가만히 서 있어!
야, 이놈 버려, 이놈 버려, 저거 버려.
저 버리자. 됐다. 열었다.
빨리 버려, 빨리.
튀어, 튀어, 튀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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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튀어! 튀어!
아, 다리가 없어, 이 망이다, 이거.
버려, 버려.
뭐해, 이놈들아.
버려, 버려. 갖다 버려.
야, 환풍구, 환풍구, open the door.
니네 또 어디 있노?
아이!
야, 뛰어, 뛰어. 아, 뭐해? 빨리 오라고, 야, 다 오잖아.
야, 닫아, 닫아, 닫아. Close the door. 이렇게.
오씨, 뭐야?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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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어?
기다려봐.
아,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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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열 수 있잖아.
야, 내 침 뱉을게.
내 맞다.
야, 침 뱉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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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야, 우리 어디야?
야, 야, 침 뱉어야 돼, 침 뱉어야 돼.
우리 어딘가로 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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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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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지지 후레쉬.
야, 우리 왜, 우리, 아니, 그- 야, 근데 왜 우리 여기로 납치당했어?
뭐야, 너 언제 왔냐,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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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납치당해가지고, 아니, 납치당한 것부터 이상한 건데. 아, 야, 이 리즈장님, 이거.
어?
당신 비싸게 잘, 어우, 깜짝아.
탈출구다.
여기 어디야?
뭐지?
이게 탈출한 게 맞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아, 안녕하세요. 어몽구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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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거 뭐야, 야야야야, 야, 번역기 갖고 와.
자, 이걸 발견하면 나가세요. 설리번 박사는 괴물이에요. 그는 우리를 꼬인 실험에 이용하고 있어요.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가능한 빨리 탈출하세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거미가,
세라입니다. 이다, 에, 거미다, 거미다. 나 죽을 뻔했어.
깜짝아. 야, 문 열었더니 거미 나왔어.
얘 근데 이거 어디로 나가?
어.
나갈 데가 없는데?
이거 혹시 거미 게임기?
어, 거미 게임이야. 나갈, 나갈 곳이, 아, 여기 있다. 나가기 open the door.
아니, 눈가리가 뛰어나 대놓고 이거.
Open the door.
<laughs>
아니,
아니, 욕하지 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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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사실 대놓고.
저기요, 저기요, 근데 여기 어린, 저기요, 근데, 저기요, 르세상님, 근데 여기 스튜디오가 있어요. 아, 깜짝아.
어.
깜짝아,
일단 튀세요. 죽기 싫으면 튀어, 일단. 오늘만 합법으로 합시다.
야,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
어디로 가야 고, 아, 야, 깜짝아.
막힌 데 말고, 막힌 데로 가면 안 되지 않을까?
야, 내 팀 버려, 내 팀 버릴 거야. 야, 너, 너 혼자 내 팀 버려.
내 팀 버려, 내 팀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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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야, 야, 버려.
내 팀 버려! 얘 참고로, 가, 야, 참고로 얘가 제일 멀다. 어, 뭐야. 어,
아! 어디야?
오, 살았다, 씨.
아, 깜짝이야, 뭐야.
어, 깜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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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았어?
정말 안 열려. 키 찾아. 찾아.
아, 키, 키, 키. Please.
아, 깜짝아.
The key에.
야, 키 어딨어?
Open the, 어, 야, 키 찾았어.
찾았어, 문 열어.
아, 찾았네, 씨.
Open the door.
씨?
<laughs>
아, 나 진짜 이제는 나, 나를 버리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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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wbar다.
아, 바로, 바로.
Crowbar로 맞을래?
바로, 바로, 어, 나도 바로.
나도 있어, 새끼야.
<laughs> 아, 욕하지 말라고요.
아, 빠루로 아주 그냥, 한 대 빠루. 아, 깜짝아.
누가 봐도 이거 빠루로 부수는 거 아니냐?
빠루로 못 따랐는데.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열었다. 아,
잠깐만, 내 빠루 어디 갔어?
아, 빨리 오라고. 어차피 넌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으니까.
맞아, 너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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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구역이다. 야, 이거 뭔가 좀 많이 수상한데?
우리 근데 이미 탈출한 것 같은데?
뭐가 수상해, 망쳤구만.
야, 이러면 분량이 안 좋은데?
아이,
뭐 영상 찍으세요?
예.
지금, 지금 저거.
아니, 영상 찍으면은, 야, 임마, 말을 해야지.
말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방금
그래가지고
아니, 영상
전에.
원세장구한테 <coughs> 르세당으로 불러달라고 계속 그.
다짜고짜 니 이름 모르니까, 아, 이러지 말라고 이러면서, 좀 다짜고짜 니 이름 모르는데, 누구 이름 모르냐고. 유튜브 이름이 뭔데, 뭐, 이생챗?
뭔 소리죠? 왜 갑자기 대놓고 제,
<laughs>
아니, 니 이름 몰라갖고, 니 이름 몰라갖고, 왜 이렇게,
아니, 아, 깜짝아. 아, 어,
어, 야, 우리가 있던 독방이다.
누구 욕하냐고 그래. 뭐, 아니야, 여기, 도망가.
어, 야, 어, 깜짝아.
어?
아, 자꾸만 겁이 나와.
야! 야, 이게 맞아?
야, 문 열어.
잠깐만, 여기 번역기, 번역기.
뭐, 뭐 있어?
번역이.
뭐 있어?
보관소래, 여기가.
보관, 아니, 그거는 안 봐도 되지 않나?
아, 그냥 딱 봐도 죽어야 되는 것 같이 생겨가지고.
일단 딱 봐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기? 보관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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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들어가 주세요라고 적혀 있잖아. <laughs>
아, 뭔 소리야.
그니까.
어, 뭐 이상한 낡은 문을 찾았어. 여기가 탈출구 같은데.
문 열려?
딱 봐도 탈출구라고. 애초에 탈출구는 E, N 어쩌고 저쩌고인데 엘에스디는 딱 봐도 아니고.
시- 야, 실험실이야. 여기 실험실이야. 실험실이야. 아, 잘못될 뻔했다. 야, 이씨, 밑에 뭐 버,
뭔 탈출구가 뭐 저렇게 짧아.
아니, 근데 우리 갈 때마다 문 열고 있는데.
어, 죄다, 어? 뭐야, 여기. 어, 컴퓨터 두 대가 있다.
야, 뭐.
컴퓨터로 뭐 볼 수 있나?
야, 뭐야, 나, 나 벌써 백 원이다.
야, 컴퓨터 가지고 나 발로란트 조금만 할게.
아니,
몽글레티! 야, 그 뭐냐, 그 뚱뚱이 성우가 뭐야, 너 누구지?
이거 발로를 할 수 있긴 해, 이거? 아, 근데 이거,
서럽,
뚱뚱 성우가 뭐, 뭐, 몽글라테 이재용이야, 이거?
서럽냐?
사람이.
어,
사람이야.
미스터 비스, 미스터 데이빗의 방이라는데?
서럽냐? 이, 어디, 얘들아,
야, 딱 봐도 여기 뭐 있다.
딱 봐도 뭐가 있는데?
니네 혹시, 얘들아, 니네 혹시 어디니?
야, 뭐야, 나 이거 뭐야?
야, lockpick이잖아, lockpick!
아, 여기 있다. 미스터 데이.
야, 락핑 어디다 써? 야, 어디다 쓸까?
뭐?
보관소에다 수술실에 쓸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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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문이, 문이 엄청 많은데 어떡해? 야, 야, 여기 그냥, 아니, 여기 도어즈급이라니까?
일단은, 일단 보관소니까, 야, 보관소니까 보관소에 뭐가 많이 있지 않을까?
근데 보관소가 한두 개가 아니지 않나?
아니, 보관소 하나야.
하나야?
다른 분들은 다, 죄다 이- 다른 분이고.
아니,
이런 건
이 미스터 데이, 이 미스터
실험실 가자고?
아니야, 아니야. 얘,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데이비는 뭐하는, 뭐, toilet, toilet,
이거 그 까버리기 전에. 아, 또 이 토일렛,
토일렛이야. 토일렛이요?
Toilet.
어, 이거 화장실이야.
야, 야, 야.
얘 토일렛이 어떻게 화장실이야?
어, 화장실인데?
레스토랑이지.
어, 여기 뭐 있다. 야, 야, 야.
얘 변기통 아니야, 바보야!
그니까, 변기통이 toilet이에요.
아니, 대가리가 변기통인가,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범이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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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머신이야?
아, 깜짝아.
아니, 일단 어디 갈래?
일단은 뭐, 일단 문, 문 안 열리는데 가야 되지 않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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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데이빗 말고 또 미스터 누구 있나?
미스터 없어.
미스터 김씨.
미스터, 뭐야, 이거 잠긴 문이냐?
미스터 김씨?
여기 잠겼어.
항상 우리
잠겼다, 잠겼다. 야, 잠겨있다.
뭐, 잠깐만, 야, 이거 무슨 방인지 봐볼게.
못 따 바로 따 바로 어떻게? 자, 이제부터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 야, 수술실이래.
어? 야, 어?
수술실로.
야, 재밌겠다.
들어가자.
존나 재밌겠다.
<laughs> 당장 가자.
재밌겠다.
어, 겁나
열어.
야, 안, 야, 안 열려.
재밌겠다. 당장.
야, 안 열려. 이거 왜 락핑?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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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장났나 보다.
맞는데? 아니, 안 돼.
야, 그럼 연구실로 가봐라. 연구실 열 수 있냐?
아니, 애초에 위에 있는 미션을 깨야지. 왜 우리 딴짓 하고 있냐고.
이거 열려, 이거? 야,
아, 위에 있는 미션을 해야 돼.
와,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건 열려? 야, 실험실 문 잠그면 되잖아.
갑자기 뭐,
이거 열어야 돼.
기다려봐. 나 번역 누르자.
야, 자물쇠를 찾아서 실험실 문을 열라는데?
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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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노 들어가지고, 도노 이거, 차, 이거 문에다가 머리 박치기 하면 부서지지 않을까?
<laughs> 뭔 소리야?
뭐해. 근데 중력 공격하면은 뭐 부서지지 않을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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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어떻게 부숴, 이거. 너 지금 뭐?
아니, 근- 근데 이거 실험실 문을 열래.
어,
뭐?
실험실 문을 열라는데?
아니, 아니, 이거 로블록스.
막는다고 나, 나 끌고 왔어.
너가 한다며. 알지, 알았어. 거미.
어.
거미 게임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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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너 그 자바 깔았냐?
아니.
어, 열렸다.
어, 뭐야, 열렸다. 여기 어디야?
오, 사장님, 아니야.
오, 야, 야, 사람이다,
선생님!
사람이야,
사람이다.
선생님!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번역기, 번역기, 번역기가 시급합니다.
야, 많이 서러운 것 같은데?
방문자 오랫동안 못 봤어요.
있어요? 혹시 중력 공격?
아, 아,
잠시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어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야,
아, 진짜. 이 정신건강센터는 한 세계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날 이 병원의 주인이 새로운 실험에 대해 조사를 하려 했는데,
어, 아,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진짜 못 따라게 있다고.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뭔 소리야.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그리고 나서 돌파가 일어났어요. 도망친 사람은 부활했지만 도망쳤어요.
아, 깜짝이야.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열쇠를 찾아서 탈출하세요.
열쇠 지금 찾았는데?
저장실에 다음이 있습니다. 저장실을 잠그하려면 열쇠가 필요합니다. 저장실 열네. 근데 그걸 네가
아저씨!
야, 내놔.
들고 있잖아.
아저씨, 근데 아저씨도 같이 가면 안 돼요?
야, 좋은 말로 내놔.
아저씨,
좋은 말로 내놔.
미친.
아저씨.
보관, 보관실에 돌연변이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셋 하면 달라.
예?
안 하면 죽는다. 셋, 둘, 하나, 하나 반, 하나 반에 반.
야, 야, 얘들아, 얘들아, 말할 거 있어.
아니, 반에 반에 반.
야, 보관실에 돌연변이 있대. 그리고 출구문은 전원이 꺼져 있어요.
그런 데니?
뭔 소리? 아니, 돌연변이가 있다고!
개재밌겠다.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성신이한테 촉색 맞춰버리자.
게이트, 게이트가 잠겨있습니다.
우리 이 의제, 의제당님한테 맞추자.
르, 르제당, 르제당,
아니, 근데 왜 자꾸 실명을 말하세요? 말하지 말라니까?
아, 내 까먹는다고 지금 유튜브 찍는데 어떻게 하냐고.
르, 르, 르제당님한테 그 무지성거인 변신시켜, 어, 뭐야.
깡, 어, 야, 열쇠를 얻었다. 가자.
나, 나, 나도 얻었다.
야, 우리 이제 보관실 가야 돼.
아니, 문 닫지 말라고.
사람냐?
그럼요.
왜 저래?
몰라?
이게 뭔데?
아니, 진짜 무인도 못 따라가니.
아니, 유튜버가,
신딱생, 아.
아, 유튜버가 이것도 몰라, 아주 그냥.
식탁생활이요?
아주 그냥 진짜 세상 다 지나간다.
모를 수도 있지, 왜 그래?
어, 뭐야, 열렸다.
아니, 모르면 안 되죠.
야, 여기에 돌연변이 있다 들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성신, 아, 여러분들 르제당님을 제물로 바칠
이렇게 조용히.
예?
테니까, 돌연변이.
아니, 왠지 그 말할 것 같았어.
아,
야, 퓨즈를 찾, 야, 게이트를 잠금 해제할 수 있는 A 도구 찾기. 선택사항. 퓨즈를 찾아서 탈출하기.
야야야, 휴지 찾으래.
퓨즈 아니면은, 야, 잠깐만, 이거 왜 그 소리냐?
퓨즈가 어딨어?
도와줄.
어, 뭐야! 야!
뭐냐?
야, 이거 왜? 야, 돌연변이, 야, 죽었니? 죽었어?
나, 나 죽었어.
얘 뭐야? 얘 뭐, 뭐 찾았어? 샷건, 야, 샷건 총알 찾았어.
자꾸 총알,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왜 여기로 끌고 오냐고, 진짜.
도망가!
야, 얘들아, 얘, 얘, 얘들아, 나 다시 부활하려면 삼십구 로벅스 필요하대.
그래, 너 관전하고 있어. 너 분량 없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아, 시작하지 마라.
맞, 아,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나 껴가지고 나 탈출이 안 됐거든?
너,
아, 여기 가지 말라니까.
아니, 근데, 야, 여기서,
아, 여기서 할머니 방도 해줘. 어? 강아!
아, 살려!
아, 여기서 하지 말라고. 여기서 하지 말라고. 다른 데서 해줘. 할머니 방에서 해줘. 아, 시끄럽다고, 진짜, 리얼로.
아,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 그럼 저 발로란트 하러 가도 되나요?
아니요? 장난치시나요? 아, 막다른 길이야, 살려줘!
어, 너 못 지나간다. 뭐야?
이 살았다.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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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하나만, 야, 배터리 하나만.
야, 너 내 팀이었구나, 뻔데가.
야, 빠, 배터리 하나만.
도망가!
뭐 있다, 여기.
장구야, 버려!
배터리 찾아.
장군님의 현명한
야, 문 열었어, 문 쳤어.
도망가! 탈출! 와, 씨. 야, 우리 나갔다. 특히 내가 어그로 다 끌었다. 탈출했다, 우리.
뭐야? 끝난 거야?
몰라?
끝났는데?
어, 뭐야, 저 칼! 죽었어, 우리. 우리 결국에, 야, 우리 결국엔 죽었는데? 끝이야? 아닌데? 끝 아니야. 아직 끝 아닌데?
나, 나, 나 죽였어!
일단, 일단은 엔딩 크레딧인 것 같아. 엔딩 크레딧이냐? 맞는 것 같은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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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엔딩하래.
엔딩인가 보다. 일단 영상이 충분히 나왔다. 소리 좀 유튜브에.
소리 두 개 없어.
주위를 둘러보고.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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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상 그거 찍은 거 같고 올려봐.
아직, 근데 아직 다 안 끝났어. 크레딧. 아직도 크레딧 나오고.
아,
뭐야, 이거 엔딩 크레딧. 어, 근데 왜 자꾸 본명 말하세요? 이거 삐처리 할 겁니다.
얼마나?
한 오십 분 정도는 해야 될걸요?
어,
그, 이 영상도 나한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 영상 안 찍어놨는데?
아니,
야, 결국엔 끝났다. 사망 엔딩으로.